자, 다음 37번 문제 보겠습니다. 37번 마이크로미터가 0.005m까지 측정할 수 있댔어요. 그리고 스핀들 나사의 피치가 0.5mm라고 했는데 dimple의 원주 등분수가 얼마인가? 자, 이렇게 돼 있다, 그죠? 우리 마이크로미터 이제 예전에 쭉 봤는데, 그죠? 사진을 보면서 자세히 한번 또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마이크로미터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그래서 얘가 dimple이라고 돼 있는데, dimple이 요겁니다. 이거 손잡이 여기 있는 거, 이거 dimple이죠. 얘가 쭉 있다, 그죠? 그래서 한번 보죠. 스핀들 나사의 피치가 0.5mm. 그러니까 얘를 한 바퀴 돌리면 얘가 0.5mm가 앞으로 나가게 됩니다. 얘가 한 바퀴 돌리면 0.5mm 나가는데 얘를 자 0.005mm까지 그러면 이 한 피치에 100분의 1이다, 그죠? 100분의 1만큼 측정을 하려면 이 눈금을 몇 개? 100개로 나눠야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등급수는 그냥 간단하게 이 구조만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100개로 나눠야지 자 이렇게 0.005mm까지 측정할 수 있겠죠. 자, 최소 측정은 피치 나누기 dimple의 뭐 굳이 뭐 수식으로 나타낸다면 이렇게 된다, 그죠? 최소 측정은 dimple의 원주 등분수분의 피치 요거, 그 다음에 원주 등분수 구하랬으니까 얘는 피치 나누기 최소 측정. 예, 그래서 0.005분의 0.5 하면 100. 예, 그래서 답이 4번이 됐습니다.